시작노트, 가자미 구분하는 법. 어느 날 인터넷에서 광어와 도다리를 비교해 놓은 사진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수족관 바닥에 나란히 엎드린 생선 둘, 왼쪽으로 눈이 몰린 광어, 오른쪽으로 몰린 도다리. 그 단순한 생물학적 차이가 문득 이념으로 갈라선 사람들의 얼굴처럼 보였습니다. 우리는 흔히 좌광우도라 하며 그 생선을 구분하지만 정작 사람들은 자신이 무엇을 보고 있는지, 또 어떤 위치에서 누구를 향해 곁눈질하고 있는지 모르고 살아갑니다. 누구는 보수라서 도다리를 좋아하고 누구는 진보라서 광어가 좋다고 합니다. 자신의 입맛을 이념으로 포장한 채 수조 안에서도 서로를 경계하고 물어뜯습니다. 그들의 이빨, 그들의 몸짓은 곧 사람들의 말과 표정입니다. 서로를 향해 예리하게 날을 세운 이빨이거나 몸을 모래 속에 파묻은 채 의심으로 굳은 눈동자입니다. 결국 광어도 도다리도 다 같은 가자미과 생선이듯이 우리가 서로를 구분짓고 편가르는 행위 자체가 얼마나 무의미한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이 시는 그런 질문에서 출발했습니다. 왜 우리는 항상 좌우, 옳고 그름, 중심과 주변으로 나누고 갈라서려 할까? 그 이념의 균열 속에선 우리는 과연 어느 쪽인가? 혹시 어알 렌즈 너머 사시처럼 흐릿한 시선으로 서로를 쳐다보며 상처만 남기는 건 아닐까? 가자미 구분하는 법은 어디에도 온전히 속하지 못한 존재들, 세상의 중심에서 밀려나 바닥에 엎드려 사는 이들의 조상을 담고자 했습니다. 그들이야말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거울일지 모릅니다. 비뚤어진 눈으로 서로를 의심하지만 그렇게 바라보는 나 또한 누군가의 곁눈질 속에 있다는 자각, 그 모순과 씁쓸함이 이 시의 출발점입니다.